앙꼬야. 꼬꼬꼬꼬. 아, 앙꼬가 아니지. 앙쭈야. 너네가 앙짜 돌림이니까 좀 부르기가 좀 헷갈린다. 앙쭈, 이리 와봐. 이리 와. 앙쭈. 햇볕 있는데 안 가고 여기 그늘에서만 놀아야 돼. 햇볕은 나가면 안 되는데 일광욕 좀 하자. 그렇지. 그게 바로 일광욕이라는 거지. 기운이 좀 드나? 응? 풀냄새도 좀 맡고. 응? 여기가 hot place라던데. 어이구, 새도 있네. 뭐야 이거? 앙쭈 어디 갔노? 얘 어디 갔어? 아, 여기 있구나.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야, 나랑 같은 애기네 그래. <laughs> 애기끼리 한번 놀아봐. 애기끼리 한번 놀아봐. 착해 착해. 앙쭈 착해. 이름이 앙쭈야. 앙쭈. 앙쭈 이리 와. 응. 앙쭈 나한테 오지 마. 이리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우와, 앙쭈 멋지다.
<laughs>
앙쭈 멋지네.
예. 오늘 토 좀 했어요. 그래. <laughs> 차멀미를 좀 했습니다.
앙쭈 우와. 너 몇 살이니?
<laughs> 예, 올해 두 달 됐습니다. <laughs> 두 달 다 돼가요. <laughs>
엄청 나중에 되면 엄청 커지는 거예요?
아, 얘가 중형 보더콜리라고 중형견이라서, 얘가 암컷이라서 아마 20kg 내외 정도 되지 싶어요.
오, 엄청 똑똑한. 너무 귀여워.
근데 수컷 같은 경우에 평균 25kg에서 30kg까지도 나가고 그래.
오, 30kg까지.
예, 예. 뭐 암컷 중에서는 또 20kg 안 되는 애들이 태반이에요.
아,
예, 다 크면은. 그 정도.
너무 착해.
<laughs>
너무 착해. 진짜 부드러워. 오빠.
예, 만져주는 거 엄청 좋아합니다.
착해.
호강한다 오늘 우리 앙꾸.
너 착하지? 응.
<laughs>
앙쭈야, 너 너무 착하다.
예.
아, 옷 입은 거야, 옷.
우리 오빠 이름이 앙꼬예요. 그래.
아, 앙꾸구나.
<laughs>
맞지?
저만 앙짜 돌림입니다. 오빠랑. 그러면서.
어? 어? 양을 몰아봐. <laughs> 얘가 양이란다.
<laughs> 아, 예.
<laughs> 양을 몰아보렴.
아.
양치기잖아.
네.
가야미 가야미.
감히.
<laughs>
진짜 몰고 있어.
한번 잡아봐.
<laughs>
응? 잡으면 안 되지.
잡아봐.
강아지 하고 싶은 대로 해야 돼.
예, 잡아도 괜찮아요. 만져주는 거 좋아해서.
동생이랑
예.
동생
참고로 저는 여자랍니다. 그래요. <laughs> 남자를 무척 좋아해요.
키울 수도 있잖아.
<laughs> 예.
도망친다. 왜 도망쳐? 너 키운다면서.
어,
<laughs>
<laughs>
있네.
앙쭈.
돌아다니는 거 싫어.
돌아다니는 게 키우는 거야?
<laughs>
밥도 주고 똥도 치워주고 하는 거.
예. 똥오줌도 잘 가리더라고요, 애들이.
산책도 같이 하고.
예.
오.
애들이 그냥 깔아놓고 얘네 혹시라도 다른 데 싸면은 계속 패드에다가 갖다 두기만 해도 아, 여기가 내가 똥 쌀 자리구나 생각하고, 예, 하더라고요.
오. 그럼 산책을 엄청나게 시켜야 된다 그러네.
예, 저는 산책을 잘 안 하는 편이라 가지고 <laughs> 잘 모르겠어요. 예, 모든 보더콜리 견주들이 똑같이 하는 얘기가 하루에 3시간 이상 산책을 시켜야 된다, 뭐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놀고 있어서 그런가?
왜?
<laughs> 집에서 맨날 같이 있으니까, 예, 산책을 따로 안 시켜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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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 맞아, 이제 혼자 냅두는 강아지 경우에. 아.
에너지를 쏟아줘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 좀 약간 반대다 보니까 그냥 계속 같이 있으니까 주인이 움직이면은 움직이고 <laughs> 아니면 말고. 그래서 요즘은 뭐 집에 혼자 있어도 잘 있고 그래요, 애들.
앙쭈.
그래서 얘 혼자만 데리고 나와가지고.
앙쭈 왜 도망가지?
어, 어. <laughs>
앙쭈.
쭈. 간졌어.
간지럽네. 앙쭈 빠빠이.
<laughs> 아,
좀 빠빠이 하고.
아빠.
빠빠이.
왜 검정색이 여기 하얀색이 두 개 있어?
예, 이게 black and white.
어. 응.
예, black and white.
블랙도 있고 화이트도 있고 섞였나 봐.
예, 검정색 하얀색.
응.
네.
엄마는 검정이고 아빠는 하얀이고 그런가 봐.
이게 그 뭐죠? 어미가 black and white고요.
오.
애비도 black and white인데 그 할머니가 레몬이에요. 그래가지고 얘네들 새끼가 나왔는데 레몬이 거의 50% 정도 나올 때도 있고 black and white가 그렇게 반반씩 나올 때도 있고, 요번에는 6마리가 나왔는데 레몬이 1마리가 나오고 black and white 4마리 나오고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어. 음.
간지럽다, 이빨이.
<laughs> 그래서 한번 물면 좀 세게 물 수도 있는데 <laughs> 이게 처음에 나온 치아가 아파요. 예. 나중에 그 치아 갈고 나면은 괜찮은데 지금 아직 한 4개월, 지금 한 두세 달 정도는 있어야 갈지 않을까.
뾰족한 그런.
네. <laughs>
빠빠이.
안녕히 가세요 그래. 앙코야.
빠빠이.
안녕히 가세요 그래.
앙추 빠빠이.
내심 아쉬운가 보다.
빠빠이. 빠빠이. 빠빠이.
<laughs> 안녕.
안녕하세요.
예, 고맙습니다.
상추 빠빠이 안 해?
예, 예, 영상 좀 사용해도 괜찮을까요?
나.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laughs> 앙코 기운이 굉장히 좋아졌는데 갑자기. 아까 멀미 때문에 고생을 좀 했는데 기분이 좋아졌구만. <laughs>